아, 이거 다 끝났쥬?
근데 아니
다 죽었는데 이거? 다 죽었다, 잡았죠?
그리고 502
나 왜 이렇게 잘 보지 게임을? <laughs> 도망쳐.
바로는 왜
구마유시 도망쳐. 아! <laughs> 내가 맞았어. 기드온.
그래도 잡았어요.
버텼던데요? 에? 비상, 비상, 비상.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다시 세이브를
아, 이거 좀.
여러분, 제가 봐서 또 지는 거 아니겠죠? 네, 또 무섭네. 진짜 이것까지 지면은 제 유튜브에 존폐 영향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
여러분도 지는 건 안 보시잖아요. <laughs> 와, 도란! 도란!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나이스! 오히려 킹게는.
잡았어요. 그리고 돌아가야 돼.
도란이! 이겼다, 이겼다.
동동 구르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, 하구구입니다. 너무 오랜만이죠? 제가 사실 저번 주에 젠지랑 경기를 찍었어요. 근데 왜 제가 보면은 지는 거죠? <laughs> 여러분도 지는 건 안 보시잖아요. <laughs> 그럼 같이 응원해요. 안녕. T1 파이팅! 너무 오랜만이잖아.
펄스기로 AD가 때려내면은 아무리 탱이 무리도 딜이 박히거든요.
어머, 묶였고. 아,
그러니까요. 피가 계속 이거 위험한데요.
이거 안 죽어?
나머지 뭐 커트골 이런 게 패턴이 막 반복되고 라인도 계속 알리 보고 있는 거예요.
너무 아깝다. 알리 죽었다, 알리 죽었다.
6렙. 다행히 6렙. 기지개 피면서
아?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? 도라나. 조금 아쉽네요.
대박입니다. 그런데
빵. 와, 이걸 피하네?
근데 이게 그리고 적당히 하고 빠져도 될 것 같은데.
와, 점멸 쓰고 죽었어요. 리엔즈 컷.
오래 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다시 세이브를
김의 계산.
아, 이거 좀.
빠져나가.
여러분, 제가 봐서 또 지는 거 아니겠죠?
아, 이런 것까지 계산해냈군요.
나 약간 무섭네.
그래서 이게 그리고 이퀄라이저도 이 정도면 잘 받았고요.
<laughs> 이퀄 나쁘지 않은데? 응.
11. 근데 11가 살아남게.
나이스, 11을 먼저 죽였다. 이거 한타 끝났쥬? 나이스.
와.
아, 이거 다 끝났쥬?
근데 아니
다 죽었는데 이거? 다 죽었다, 잡았죠?
그리고 502
나 왜 이렇게 잘 보지 게임을? <laughs> 바론까지 먹었쥬?
바론을 치는데.
GG. 2세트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 자, 그러면 2세트 함께 보시죠.
이게 T1이 난전의 원인데 일단 바로는 다
안녕. 도망쳐. 구마유시 도망쳐. 아!
기가 막힌 세트였어요.
내가 맞았어.
와,
이거 2세트는 왜 이렇게 조금 흐름이 안 좋죠?
하지만 보세요.
아, 이거 2세트.
정글을 그래도 사냥.
아, 이거를 3세트를 간다고?
조금 더 먹어.
나가리네요, 여러분.
농심 레드포스.
3세트 보겠습니다.
원래 좀 부연 설명을 해봐도 T1이 이제 보통 공격력이 정말 뛰어난 팀이고 스노우볼을 진짜 거의 뭐 세계에서 가장 잘 굴린다고 했을 때 그렇죠.
진짜 이것까지 지면은 제 유튜브에 존폐 영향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
이거 마무리해줘.
그런데 위쪽에
위쪽 여기 먼저.
와, 도란! 도란!
도란을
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! 나이스!
이쪽은 안 알아요.
오히려 킹게는!
잡았어요.
잡았고요.
그리고 도란은 버티고 있어.
도란아 고맙다.
진짜 말도 안 되는 플레이했습니다.
도란.
기드온.
그래도 버티면 잡았어요.
버텼던데요? 에? 비상, 비상, 비상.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돌아봐요,
그리고
도란이!
방을 막았는데요.
너네 두 스킬이 빠졌어?
이야.
그때 빈틈의 실이 열렸습니다.
이겼다, 이겼다. 오늘 3세트는 진짜 도란이 해줬다.
이렇게 좌절을 말씀드렸잖아요. 이럴 거면 말파이트.
안 되는데요.
이겼다, 이겼다.
혼자 있거든요. 발만 동동 구르. 승리.
GG.
2원.
어쨌든 제 하구구 유튜브에 목숨이 좀 연장이 됐네요. <laughs> 제가 그렇게 패귀 요정은 아닌 걸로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좀 자주 못 왔는데 자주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주 못 온 이유는 사실 별건 없어요. 제가 요즘 학원들이 다 저녁 시간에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학원을 째고 이 영상을 찍을 순 없잖아요. 그래서 좀 자주 못 찍었는데 그래도 최대한 찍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올게요. 안녕.